대전시가 이제 생활 만족도나 이제 혼인진단이나 이런 지표들은 상위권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타 지역에는 과연 우리 대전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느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타 지역에 대전이 살기 좋은 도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까?
좀 새로운 포맷으로 좀 뭔가를 하면
타 지역 사람들을 위한 그런 소개 프로그램을 하면 어떨까요?
동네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이나
대전 사람들의 이야기?
대전에 있는 각각의 동네들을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인터뷰를 해서 생생한 목소리를 좀 영상에 담으면
동네를 소개하는 걸 했으면
사람 많은 데로 가는 게 좋은데 도안동이 많아가지고 도안동 괜찮을 것 같아요.
젊은 층이 유입 많이 되는 동네이기도 하니까요.
주민분들께 연락을 돌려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비의 마을 도안동. 도안동은 북서쪽으로 계룡산과 동쪽으로 갑천을 두고 있는 배산임수형으로 도솔산과 갑천을 둘러싼 볼거리가 많은 자연생태와 서남부권을 아우르는 교통, 활성화된 주변 상권, 좋은 교육 환경을 통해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되었고 첨단 디지털이 잘 어우러지는 대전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살기 좋은 동네라는 주민들의 만족도와 자부심이 가장 높기로 유명한데요. 참 자랑할 게 많은 동네 같죠? 그럼 도안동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병원, 뭐 학교 여러 가지 인프라들이 다양하게 구축되고 영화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구성되어 있어서 앞으로 더 살기 좋아지는 그런 도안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연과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정말 아늑한 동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laughs>
갑천과 자연 환경이 잘 어우러진, 조화롭게 어우러진 그런 동네다.
새로 만들어진 도시다 보니까 거대하고 웅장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뒤에 도솔산이 있고 자연경관으로는 어느 동네 못지않게 너무 좋고 녹지율도 높아서 너무 아름답고 또 쾌적한 것 같습니다.
갑천 여기 일대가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자연환경구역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주 굉장히 좀 보존 가치가 높은 이제 갑천 지역이고,
용소천 자락으로 자전거 도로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그 억새밭도 예쁘고 아름드리 소공원 옆에 보면은 금계국하고 코스모스가 아주 장관을 이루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코스는 뒷산에 있는 소태봉하고 옥녀봉 쪽에 가는 그 숲속길인데 자전거길, 저랑 같이 자전거도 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자전거를 많이 타는데 여기서 출발해서 대청댐까지 차도 한 번만 건너면 또 왕복 한 2시간 정도만 할 수 있게 도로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반려견이나 반려동물들하고 함께하는 가정들도 굉장히 많아요.
옥녀봉 둘레길에 장애인도 산책을 하고 등산할 수 있는 그런 둘레길을 조성한다고 얼마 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 5월에 개장되는 호수공원인데 대전시에서도 랜드마크로 호수공원을 제일 자랑하고 싶습니다. 목원대학교 안에 있는 가을 되면은 밤나무도 많아가지고 밤 주우러 오는 사람도 많고 조그마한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쪽이 이제 풍광이 매우 좋습니다.
제가 자주 가는 곳이기도 한데요. 가족이 운영하는 곳인데 가격도 적당하고 음식이 아주 깔끔하고 맛있어가지고 가는데 뒷고깃집이라고 아들, 부부 이렇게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는 가면은 줄 서서 기다려야 돼요.
동태라고 양도 풍부하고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워낙 소문이 많이 나서 많이들 찾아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줄을 서서 먹는 그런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부러 맛있다고 찾아오더라고요. 예, 빵집. 그리고 또 저희 바로 아파트 뒤에 있는 카페 아주 명소더라고요, 거기도. <laughs>
아, 예.
우리 도안점이라는 곳이 있는데 아주 맛도 좋고 아주 친절해가지고 주변에서도 많이 찾아오는 그런 곳입니다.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국도로교통안전공단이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대전에 종합등기소가 여기 이전해가 와 있습니다.
도안동로가 도로가 워낙 폭도 크고 한 뭐 12차선 뭐 이렇게, 그리고 깨끗하고 넓다 보니까 차량 교통체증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고,
24시간 버스 전용차를 통해서 자가용이 아닌 버스를 이용하는 주민들이 편하게 언제든지 배려가 돼 있어서 상당히 살기 좋은 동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년 12월에 이제 구암역 복합터미널이 완성이 된다라고 알고 있어요. 주변 도로까지 다 완공이 돼서 개통이 되면 교통 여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트램이 옴으로써 이용을 하면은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저도 나이를 조금씩 먹어가고 있는 입장에서. <laughs>
아, 트램 노선이 보면 또 목원대나 충남대 그 큰 길 라인을 중심으로 건설 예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가 이용 객들뿐만 아니라 뭐 젊은 사람들한테도 환승, 출퇴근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이 많이 이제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주민센터가 생겨 있어요.
음,
도안동을 위해서 많이 이렇게 협조를 해주시고 행사라든지 어울림 마당을 자주 열어주셔서 저희가 그냥 편안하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돌봄센터, 젊은 층 엄마들이 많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그냥 어울리는 공간에서 정보도 주고받고 재밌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신도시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고 또 주위에 녹지나 경관이 좋기 때문에 노후에 즐길 수 있도록 이쪽으로 이주해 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젊은 사람과 노인 세대들이 서로 공감하고 조화롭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주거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원대나 아니면은 저 내수변공원 쪽에서 프리마켓이나 작은 행사들이 항상 많고.
도안 한마음 축제 대규모 행사를 치르면서 이제 작년 같은 경우만 해도 이제 다른 동네에서도 구경 오는 주민들께서도 많더라고요.
용소터라는 곳에서 정월대보름 대축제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미스트롯이라고 도안동을 대표하는 가수를 선발하는 축제도 진행하였습니다.
도안동은 주민 자체가 일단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새마을 부녀회도 있고 통장협의회도 있고 적십자 봉사회도 있고 방위협의회도 있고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도 있고 이웃과 하나 되는 그런 도안동일수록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이 많아서 상당히 살기 좋은 동네, 서로 협력하는 동네, 그런 동네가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녀회 활동을 하고 있어요. 도안동 부녀회. 1년에 한 두세 번씩 사랑의 김장 나누기도 하고 밑반찬 봉사도 하고 대상자들 한 30에서 50분한테 전달해드리는 그런 행사도 이어가고 있고요. 봉사하는 그 마음이 너무 아름답죠.
매달 저희가 한 번씩 여기 갑천 일대 이렇게 자발적으로 클린데이라고 하는 이렇게 청소를 합니다. 거의 100여 명 가까이 참여율도 높으시고 또 봉사활동 하시는 주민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행복한 우리 복지관에서 저희 동네 분들과 복지관이 연합해서 우리 사이 0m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매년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걸으면서 산책하고 우리 장애를 가진 분들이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그런 부분들을 찾으러 다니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기에는 지금 돌봄교실이 운영이 돼서 직장맘들이 맘 편하게 아이들을 맡겨놓고 활동을 할 수 있고요.
동네는 당연히 초등학교를 품고 있어서 요즘에는 사실 다자녀도 되게 많잖아요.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기가 엄청 편하고요.
주민센터에서 그 아이도 돌봐주고 장난감도 저렴한 가격에 빌려다가 아이들 그 나이 맞게 놀 수 있도록.
어떤 유해 환경이 거의 없습니다. 이 일대가 바로 나가면 이제 갖가지 어떤 식물이나 곤충, 동물들 직접 체험도 할 수 있고 어린이들이 성장하고 자라고 교육받는 데는 엄청 자연 친화적인 여건을 갖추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 젊은 학생들이 많고 학부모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라든가 카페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학원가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상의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연 친화적, 그러니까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져서 공존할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춰진 동네다.
우리 동네는 자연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동네다.
우리 동네는 별천지이다. 야경을 보면은 정말 모든 빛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 아름다운 별천지 같은 동네입니다.
살아가는 데는 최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들어오시면 떠나기 힘드실 것 같습니다.
가족같이 평안한 마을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도안동의 캐치프레이즈가 내일이 기대되는 도안동입니다. 그 말인즉슨 현재도 발전하고 있고 과거에도 발전했지만 내일이 기대되는 더욱더 발전 가능성이 많은 그런 도안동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따뜻한 공동체, 파라다이스 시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